이번에는 경기도 발전 방향입니다. 이 서울하고 인천하고 조금 다른 게 경기도는 그래도 약간 디테일한 면이 꽤 있어요. 인구가 가장 많은 광역이 아닙니까? 경기도가 이제 서울보다도 넘었으니까 경기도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살짝 넘어가는데 확실히 동영상 강의다 보니까 꼼꼼하게 한 번씩은 같이 읽어보게 되네요. 그래서 제가 편하게 읽어본다 보니까 같이 이게 기회 아니면은 읽어볼 시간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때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 넘어가면은 현황과 문제점 나오고 여건 변화와 전망, 목표 추진 전략, 추진 과제 4가지 나왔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현황과 문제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현황이 나옵니다. 현황이 어떻게 있나? 그러면 오른쪽에 11시 방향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아니, 1시 방향부터 읽어보죠. 주민등록 인구는 1300만 명. 그렇죠? 1000만 명 훨씬 넘었습니다. 고령 인구 비율도 꽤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토지용은 주기적인 개발 제한구역을 해제하고 있는데, 그래서 공장 난개발, 이게 문제점이니까 현황하고, 개별 입지 면적 비율, 개별 입지가 뭐죠? 공장 입지가 따로 따로 따로, 산업 입지 말고 이렇게 면적 비율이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개별 입지도 많다는 거죠. 주택은 1000명당 주택수가 375, 아직도 무주택이 꽤 있다는 얘기네요. 1000명당 주택수가 세대를 따지면 아니겠지만, 그래서 세대를 따지면 한 세대가 4명을 따지면 그러면 주택수가 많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공공임대 거주 비율은 8.2%. 그렇죠? 좀 이 경기도에서 봤을 때는 좀 적은 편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광역교통을 보니까 수도권 평균 거리가 11.7, 그 다음에 철도 서비스 취약 지역도 꽤 많아요. 25%나 된답니다. 그 다음에 환경에너지, 미세먼지, 신재생 발전 비율, 그 다음에 산업경제는 5년간 GRDP 연평균 평균 성장률이 4.0%, 고용률을 보고, 그 다음에 남북 관계를 보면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신경제지도 구상과 서해 평화지대 및 경의선 연결 현황을 보니까, 그 다음에 북부 인구 비중이 25.8, 균형 발전이 아직 부족하다는 거, 남부 인구가 훨씬 많다는 얘기죠. 경기도 현황 봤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경기도의 문제점이 뭐냐면 저출산, 고령화, 취약계층이 집중되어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주거, 문화, 의료, 교육 등 삶의 질 인프라가 부족하고, 세 번째는 수도권, 팔당상수원, 군사 관련 중복 규제가 많다는 거고, 네 번째는 신교통 인프라가 부족, 그렇죠? 다섯 번째는 신성장 동력과 좋은 일자리가 부족하고 수출 대기업 의존, 여섯 번째는 난개발 유발과 지속적인 환경 악화, 일곱 번째는 북 동부 지역에 낙후되어 있어서 북부 접경지역이니까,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수도 시군과 갈등, 뭐 이런 게 경기도 문제점이라고 합니다. 약간 그렇다 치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니까 경기도의 이슈가 이제 뭐가 있냐면, 좀 많이 보니까 서울시하고 인천하고 좀 다르죠? 많이 나오는 게 지역 영향 요소를 보니까 인구 성장의 지역별 편차, 수원, 화성, 고양, 하남 등 서울 주변 도시의 지속적인 성장이고, 인천, 양평, 연천, 양평 등은 성장이 정체되고 있다. 그러니까 양극화가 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역별 편차가 있고, 정부 주도의 공공택지 및 주택을 공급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영향 요소고, 지역 경제를 떠받치는 반도체 산업의 지속 가능성, 성장 가능성도 있고, 영향 요소, 경기도 내 대중교통 서비스 격차와 서울 경기 간 광역교통 서비스 연결, 미세먼지, 유해 환경물질 등 생활환경 요인, 외국인 41만 명, 외국인 범죄 증가 우려, 공공서비스 시설 입지와 관련된 님비, 핀비 현상, 남북 간 관계 개선에 따른 경기도 북부 전경지역 개발, 이게 지역 영향 요소입니다. 그래서 지역 이슈는 뭐냐면 한 가지가 있죠. 오른쪽에 대도시권 성장관리와 광역 거점 도시, 특례시 포함하고 지역 이슈, 북부, 동부 지역의 균형 발전. 이게 요즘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균형 발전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개발 제한구역 관리의 합리화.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개발 제한구역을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이 얘기죠. 네 번째는 경기도 시군 주도의 공공임대주택, 주택 및 공추가 서비스. 이게 자립도가 생겨야 되겠죠. 정부 주도보단 경기도 시군구 주도에서 가야 되지 않느냐. 지역 이슈. 그다음 반도체 클러스터와 테크노밸리 조성. 그다음 교통 공공성 강화와 M버스 등 광역버스 체계 구성. 그러니까 경기도를 뭐야? 전부 다 광역화하겠다는 거죠. 일곱 번째는 미세먼지, 유해 환경물질 배출 관리. 그다음 여덟 번째는 신재생 에너지 확대. 일곱 번째는 외국 이주민 커뮤니티와 한국 사회와 글로벌 사회니까. 일곱 번째 광역시설 입주 갈등의 예방 관리. 일곱 번째는 그다음에 남북교류 및 평화경제사업 추진구 경의측, 경원측 개발. 이게 이슈입니다. 지역 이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니까 여건 변화와 전망 나오죠. 여건 변화와 전망 볼게요. 거기 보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많이 앞에 국토종합계획에서 보던 단어가 나왔습니다. 뭐가? 메가 체인지가 필요하다. 어떤 큰 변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왔죠. 여건 변화와 전망. 여건 주요 변화가 뭐냐면 경기도에서도 저출산, 고령화, 인구 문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판교와 광교, 테크노밸리 중심으로 AI나 빅데이터, 바이오 등 신산업 성장과 비중 증가, 주요 변화. 신도시의 노후화와 외곽 중소도시의 쇠퇴화가 진행되고 있다. 신도시도 꽤 있으니까 20년 넘었잖아요. 이제 30년 다 돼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쇠퇴화 진행이고, 신구도시 간 중심, 교외 지역 간 도시 양극화가 현상이 또 심화되고 있고, 경기도도 문화여가 소비 방식도 다양화, 화석연료 비율 줄어들고 신재생 에너지 비율 증대도 있고, 풍수해 등 자연재해와 유해물질, 미세먼지 등 자연환경재해도 증가, 교외지역 성격으로 인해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등 다양한 주거 양식의 확대, 이렇게 지방정치가 점점 중요해지고 시민의 직접 참여, 남북한, 그래서 접경지역 중심으로 경기도가 그동안 이렇게 변화했는데 그래도 어떤 메가 체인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왔죠. 변화가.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미래 전망을 보겠습니다. 역시 한시 방향부터 볼게요. 인구 2033년에는 몇 마요? 늘어나는 거죠.
1346만 명. 근데 고령 인구는 2040 고령 인구 비율은 얼마? 30%는 가까이 되네요. 예, 인구수가 많은 게 늘어납니다. 인구 피크가. 그 다음에 토지 이용은 보존 요구, 개발 제한구역 보존 요구되고, 그 미래 전망은 계획 입지 비율을 중대하고 계획 입지, 저 개별 입지 말고요. 스마트 산업단지 및 도시형 산업단지 증가. 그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어떤 그 공장은 묶어서 하는 게 증가가 될 것 같다. 이 얘기죠. 주택은 2030, 그렇죠? 2030년 뭐라고 그랬죠? 1000명당 주택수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4.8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앞에 페이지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진단에서는 보니까 첫 페이지 뭐라고 하면 1000인당 주택수가 350회 있는데 이건 뭐예요? 앞으로 10년간 300 몇에 50호에서 더 늘어나네요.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뭐냐면 공공임대 거주율인데 공공임대 62만 호를 공급하겠다 나옵니다. 공급 62만 원을 공급하겠대요. 꽤 많은 주택수가 공급하겠다고 나오죠. 앞에 비교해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광역교통은 수도권 내 30분 통행권, 이제 30분 통행권으로 가겠다. 수도권은 그러니까 GTX 라인이 획기적인 라인이 되겠죠. 이렇게 가겠다. 비율을 증대하겠다. 그 다음에 AV나 전기 수소 자동차. 그 다음에 7시 방향 보니까 미세먼지 줄이고, 그 다음에 8시 방향은 JRTP 성장률, 그 다음에 2039은 지식기반 제조 비율, 이렇게. 그 다음 남북관계는 뭐예요? 한강하고 경의축, 그 다음에 경원축 개발. 그렇죠? 경의축은 어딜까요? 경의축이 파주하고 고양. 경의축은 파주하고 고양이 경의축. 경의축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경원축은 경원축 나오죠? 그 지역은 우리가 자꾸 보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이게 경원축은 연천, 경원축은 연천, 동두천, 그 다음에 어디냐면 양주. 이게 경원축이죠. 그럼 하나 보시면 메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유축은 여기는 경제산업 쪽으로 육성하겠다 이거고, 이쪽은 물류, 관광, 물류라든지 관광 이쪽으로 하겠다, 육성하겠다, 이렇게 얘기 나오죠. 경유축과 경원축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남북관계는 그 다음에 11시 방향에 보니까 균형발전, 인구 비중을, 북부 인구 비중을 늘리겠다 나오네요. 그 다음 중복 구조를 완화하겠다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북부 지역도 어떤 투자 대상으로 서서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특히 이제 토지 투자에서는 북부 지역에 주목도 많이 있죠. 상대적으로 저렴하거든요. 하지만 북부 지역에 이제 뭐라고 돼? 인구도 늘리겠다.
그리고 수도권 상수원 군사 관련 중복 규제를 완화하겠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앞으로 미래가. 그래서 완화하겠다는 얘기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보면 목표와 추진 전략이 나오고, 그 다음 페이지 하나 더 넘어갈게요. 그 다음 뭐라고 나왔냐면 목표와 추진 전략. 그러면 미래 비전과 계획 목표, 공정한 포용사회, 경제는 혁신적인 공동체 경제, 그 다음에 협력과 통합의 공간, 미래 비전은 경기도민의 꿈이 실현하는 통합된 경제생활권, 목표는 나오죠. 균형 발전이 나오네요. 공정과 균형 발전, 삶의 질 나오죠. 생태계 보장되는 경기, 편리한 교통, 그다음 첨단산업, 좋은 일자리, 남북교류, 그렇죠? 경기도다운 5가지 목표네요. 맞죠? 그 다음 페이지 보니까 목표와 추진 전략은 이제 6대 추진 전략 보겠습니다. 하나씩. 그 다음 경기도의 꿈을 실현하는 게 아까 했던 거 6대 전략 보니까 1번에 보니까 공정사회, 포용사회를 실현하는 토지 이용, 그렇죠? 균형 발전. 균형 발전이 계속 나옵니다. 균형 발전 계속 나오죠. 균형 발전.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2번에 보니까 주거, 문화, 의료, 교육, 서비스 시설의 시민 접근성 개선. 3번은 기후변화 대응과 환경 에너지 혁신. 4번은 대중교통 확충으로 수도권 내 30분 통행권을 만들겠다는 거죠. 30분 통행권, 수도권. 그러니까 뭐예요? 2030년 되면은, 2040년 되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경기도가 전체적으로 다 살기 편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고요. 5번에 보니까 제4차 산업혁명 대비 산업혁신과 좋은 일자리 공급. 6번에 보니까 한반도 평화 거점 조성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6대 전략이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니까 추진과제 나옵니다. 추진과제에서는 우리가 그 내용이 좀 중요한 내용인데, 이거는 추진과제는 경기도에서 한번 꼼꼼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볼게요. 추진과제 첫 번째, 공정사회 포용사회를 실현하는 토지 이용과 균형 발전 다시 한 거죠. 그 다음 첫 번째, 토지의 공공성 강화해서 난개발 방지하겠다. 토지 공공성 강화를 위해서 국토보유세 개발이익 공공환원제를 도입한다. 개별 입지를 적절 수준에 제한하면서 뭐라고 이제 계획 입지로 하겠다, 그렇죠? 난개발 가능성을 최소화하겠다. 개별 입지가 뭐라고요? 여기저기 산업단지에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저기 공장에 들어가는 걸 개별 입지라고 하거든요. 이게 개별 입지, 계획 입지. 그러니까 개별 입지는 뭐라고요? 다음 계획 입지는 뭐라고요? 이걸 구분하실 줄 아셔야 돼요. 이게 쉽게 얘기해서 개별 입지는 기존의 공장이 여기저기 저기 하는 게 개별적으로 입지하는 거. 이거는 계획적으로 입지하는 거. 그렇죠? 이 차이는 우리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적정수준 제한해서 계획 입지로 활성화, 난개발 해야겠다. 이게 나오죠. 두 번째는 수도권, 상수원, 군사규제의 합리적 개선과 규제 연계 지원제도 시행. 그래서 수도권, 상수원, 군사규제 등 과다 규제와 중첩 규제는 보담을 개선하고 그 다음에 규제 등급과 피해 영향에 기초한 규제 연계 지원 제도를 마련한다. 그래서 북부 지역에 좀 더 인구를 늘리겠다, 좀 개발하겠다. 이게죠? 맞는 거죠. 시대적으로. 왜? 남북 그 통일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미래 세대까지 고려한 개발 제한구역의 보존과 이용, 대도시권의 장기 비전과 미래 활용 측면을 고려해서 마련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렇죠? 네 번째는 또 나오죠. 북부, 동부 지역의 구수지가 지던 저발전 지역은 균형 발전 정책을 추진한다. 그래서 요즘 파주에서 많이 나오는 게 이건 미군 그 접경 지역 많이 나오거든요. 방향 주한미군 반항 공항구역. 그럼 어디냐? 파주 캠프 에드워즈, 동두천 캠프 케이시, 의정부 캠프 파라디아 이렇게 나오는데, 파가디아 같은데 방항공호구역 개발이 조기 건설 추진하겠다 나오죠. 그 다음 다섯 번째 뭐라고 하냐면 컴팩트 토지 이용을 통한 광역 거점 도시. 그렇죠? 그래서 컴팩트, 그러니까 개발할 때는 더 개발하고 전체적으로 균형 발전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겠죠. 컴팩트가 이렇게 나오죠. 이건 한번 읽어보니까 조금 디테일하죠. 이게 디테일합니다. 이렇게 보죠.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주거, 문화, 의료, 교육 서비스의 시설의 시민 접근성 개선. 그렇죠? 그래서 거기 보니까 주거 서비스 개선 뭐라고 나냐면 그 2030년까지 공공 임대주택 비율을 62만 원 공급하고 공공 임대 거주율을 18.4를 입력하겠다. 여기 이거 18.4 2030년에. 그러면 앞에 2017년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앞에 그 페이지 보면은 2017년에 우리가 8.2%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2030년에 이만큼 늘리겠다. 두 배 공공임대 늘리겠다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건 그 성장하는 바가 꽤 있어요. 주택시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것 같아요. 그다음 두 번째 보니까 생활 SOC. 생활 SOC가 뭐죠? 요즘에 도서관 가면은 그 전에 카페도 있고 뭐도 같이 있어요. 그 생활 SOC가 주변 주변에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이게 생활 SOC 주변 문화, 체육, 의료보건, 교육 관련 생활 SOC 확충하고 이거 한꺼번에 몰린 거죠. 그냥 올레길 네트워크와 추진하고 관광벨트 사업도 중요해서 좀 더 살기 편하게. 그다음 세 번째가 역시 재생이 또 나오네요. 도시 재생, 지역 재생, 지역 특성화 재생 사업 추진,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활성화, 중소도시화 이렇게 나오죠. 막 경기도 지역 재생 사업 추진, 미군 반환 공원구역, 공공공항 이전 부지 등의 대학 캠퍼스 연계형 경제도시형 재생. 그러니까 재생이라는 말도 이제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하나의 보통 명사가 된 것 같아요. 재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기후변화에 대응한 환경에너지 혁신, 기후변화에 대응한 도시계획, 환경계획에 연동한 대책 구축, 탄소 저감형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별거 없죠. 두 번째 신재생 에너지 확대와 분산형 에너지 이게 됐죠? 거기 보니까 나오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경기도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이행 체계 나오죠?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상시 모니터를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제가 얘기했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대중교통 이것도 우리가 봐야 될 겁니다. 대중교통 확충으로 수도권 내 30분 통행권 구축, 광역급행철도망과 순환철도망 구축, A 노선, 그렇죠? DTS B 노선, 밑에 C 노선 나오죠? 그 다음 한번 읽어볼까요? A 노선 삼성, 동탄, 그렇죠? 파주, 삼성, 그렇죠? 파주, 삼성. B 노선은 송도, 마석, C 노선은 덕전, 수원도 세개 노선, 요즘 D 노선까지 얘기 나옵니다. 대구 소사선과 별내선, 그 다음 교외선, 운행 재개 및 의정부 남양 철도 건설 이렇게 나오죠. 두 번째는 뭐예요? 트램, BRT, 그렇죠? 노선 입체 방식에 따라서 신설시 버스 노선 개편해 광명시흥, 시흥구로, 파주 은평 등 22개 노선이 BRT, 그 다음에 트램이 나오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니까 경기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노선이 나오죠. 네, 이거를 우리 한번 그 프린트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꼭 이게 잘 안 보이시면 인터넷 봐서 나올 겁니다. 좀 블로그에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수도권 고속도로 체계 완성과 혼잡구간 개선. 수도권 <clears throat> 제2순환 고속도로망 완성하고 그다음 혼잡 개선하겠다, 그죠? 그다음 인천 영종, 강화, 북한간 경기만 고속도로하고 경기 강원 접경지역 평화고속도로도 건설. 좀 디테일하게 나오죠? 자율주행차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좀 디테일하게 나온 거 보니까 교통망이 어떻게 됐다는 거죠? 30분 통행권을 구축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는 4차 산업혁명 대비 산업혁신과 좋은 일자리 공급, 신산업 육성을 위한 권역별 클러스터 구축하고 해양 레저 산업벨트 조성 나오죠. 거기 보니까 거기다 지역 많이 나옵니다. 안산, 방아머리, 김포, 아라, 그 마리나항 건설, 평택호 내수면 마리나 조성, 항만 유지 있죠. 이쪽 해양 레저 산업벨트를 조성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여기도 관심을 꽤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도 땅값이 점점점 올라가더라고요. 많이 개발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테크노밸리 조성, 확대 및 거점의 창업 허브 조성. 제2 테크노밸리 조성하고 허브 조성 나오죠. 산업단 세 번째는 산업단지 혁신을 통한 스마트 산업단지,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죠. 그러니까 시화, 반월, 성남, 부천, 군포, 동두천 등의 산업단지 공업지역의 스마트 산업단지 추진, 서해안, 그렇죠? 자동차, 기계, 부품 소재 클러스터 등을 통한 스마트 팩토리 지원 사업 추진. 그래서 일자리 창출도 꽤나 신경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페이지 보면 이제 마지막 그 5페이지인데 다음 페이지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한반도 평화 경제 공동체의 거점 조성, 통일경제특구 DMZ 평화 생태벨트 조성 나오죠. 그다음 비민항지대 DMZ 이거 나오고 그 공동개발 시켰죠. 한반도 신경제 구상 3대 벨트가 나오죠. 이것도 3대 벨트가 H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3대 벨트도 한번 크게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접경지 오른쪽에 남북철도 단절 구간 연결 나오죠, 그림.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뭐 해야 한다고요? 아, 우리가 유라시아 벨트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유라시아 연결 철도망 건설과 아시안 하이웨이 경기도 접경지역과 북한 접경지역 연결 이게 나오죠?
그래서 요게 연결을 켜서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네모난 게 보이죠? 네모난 게 보이면 뭐가 나올까요? 그 다음 그 도라산 나오고 판문점 나오고 또 나오죠. 문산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에도 철원 뭐 나오죠? 이런데. 그래서 향후에는 지금은 아직은 피부에 와닿지 않는데 향후에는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개발을 이쪽으로 해서 남북 경협지대 이쪽 개발도 주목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토지 시장도 이쪽 중심으로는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철도 단절구와 연결, 이거는 상당히라기보다 어떤 의미가 있는 그 개발 맵인 것 같아요. 추진 과제니까 이렇게 봤습니다. 경기도는 어떻습니까? 아까 앞에 서울하고 인천에 비해서는 조금 더 약간 디테일하죠. 역시 경기도도 이 정도를 쳐 나왔고요. 뭘 봐요? 경기도 도 종합계획이 나올 겁니다. 나올 때 그때 다시 디테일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뭡니까? 국토종합계획의 일부 경기도잖아요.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경기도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